필러 브랜드 물어보는 거는 사실은 병원 탓이에요. 병원. 예전에 이제 뿌띠 병원들이 한참 많을 때 어떻게 돼 있었냐면, 필러 브랜드를 자기 본인 병원들이 취급하는 브랜드를 놔두고 이거는 씨씨당 얼마, 씨씨당 얼마 이딴 식으로 광고를 해놓으니까 아직까지도 사람들이 필러 브랜드를 중요시하거든요. 히알루론산 성분이면 사실은 제품에 따라 그렇게 드라마틱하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이 질문은 사실은 십수년째 받는 질문인데, 예를 들면 필러 브랜드로 광고를 한다. 어, 저처럼 자체 브랜드가 있는 병원이면 모르겠는데, 뭐 제약사에서 뭐 이래저래 만든 거 떼어서 그냥 하는 병원이 필러 브랜드를 마치 결정적인 것처럼 얘기를 한다면은 고객들은 아, 테크닉이 먼저고 브랜드는 저, 저, 저 후순, 후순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근데 지금은 필러 브랜드 묻는 사람은 좀 많이 준 것 같아요. 준 것 같고, 항상 저는 안타까운 게 이제 바디 필러가 대중화가 되고 있는 듯 하지만 아직도 가슴 필러 얘기하면은 아쿠아필링 십 년 전, 십몇 년 전 얘기를 끌고 와가지고 마치 히알루론산 필러로 돼 있는 것처럼 이렇게 포장을 한단 말이에요. 가슴 필러니까. 히알루론산 가슴 필러라고 명칭을 정정을 하거나 이런 댓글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누구보다 바디 필러가 필요한 민족인데, 한국, 중국 같은 왜소하고 몸매 사실 볼륨이 볼품 없잖아요. 우리나라 연예인들 중에 뭐 글래머러스하게 유명한 연예인 아직까지 뭐 김혜수 같은 사람 얘기하잖아요. 왜? 일반적으로 나올 수가 없는 몸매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바디 필러 브랜드, 예를 들면 의사가 자체적으로 만들어서 교육까지 가능한 브랜드면 모르겠지만 그런 브랜드 이외에는 고객들은 히알루론산인 것만 물어보면 돼요.